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최근 성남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이재명 정권과 협치가 불가능하다고 선언했습니다. 그는 현재 이 정권과 강하게 싸워야 할 때라고 강조하며 사회주의 헌법 추진을 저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국회에선 여야 간 대화와 협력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협력할 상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지적하며 이를 기반으로 강경한 대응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장 대표는 이재명 정권이 헌법을 개정해 사회주의로 나아가려 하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심각하게 위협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는 우파의 연대와 단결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며 지방선거 승리를 목표로 해야 한다고 확인했습니다. 장 대표의 발언은 단순한 정치적 호소가 아니라 현재 정권에 대한 강한 반발과 저항의 필요성을 시사합니다. 그는 이재명 정권의 정책이 체제를 전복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며 이를 저지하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또한 당 지지율이 정체되고 있지만 급하게 생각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중도층을 겨냥한 전략이 필요하며 당원들이 느끼는 답답함도 이해한다고 전했습니다. 장 대표는 앞으로의 당 운영에 대한 의지를 보였습니다.